철수야, 나왔어. 제발, 제발 그 얼굴 좀 저리 치워. 아, 어, 철수야, 너왜 그래? 너의 그 아름다움 때문에 내 눈이 멀어 보일 것만 같아. 헉? 아 뭐야. 오길가려. 자기야. 우리 만난 지가 오늘부로 365일하고도 3분 2 5초나 됐는데 이제 당신 아버지한테도 인사드려야 하지 않을까? 응? 어? 우리 결혼 얘기도 하고 말이야. 아, 아빠? 아이, 그건 좀 나중에. 아이, 딸내. 저 엄지손가락까지 생긴 건 뭐예요? 아빠가 왜 갑자기 여기너 설마. 아, 아버님? 안녕하세요, 아버님. 저는 김철수 <목소리> 죄송합니다. 살려봐 주세요. 에이 사위 드디어 일어났네. 아 미안해 미안해. 난또 이상한 놈이 우리 딸한테 수작 부리는 걸로 착각했지 뭐야. 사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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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버님. 아, 진작 만나뵙고 인사드렸어야 되는데. 영희 남자친구 김철수라고 합니다. 내가 요즘 물리 치료를 받고 있는데 말이야. 왜 받는 줄 알아? 예? 어디 편찮으신 데가 있으신지? 아니야 아니야. 병을 물리 치려고 받지. 벌써 응? 뭐? <laughs> 아 웃겨! 어우, 진짜 웃겨! 어우, 위장님 진짜 웃겨! 어우, 웃 어우, 정말 미치겠다! 이게 뭐야? 단체로 미친 거? 아, 가 아, 아, 요즘 장마철이라 비가 참 많이 오는데 비가 한 시간 동안 오면 뭐라고 하는지 알아 아, 그래! 이건 테스트야! 이 테스트를 통과해야 아버님의 마음을 사로잡고 결혼 허락을 받을 수 있겠어! 한, 한 시간? 한 시간이나 비가 오면... 아! 호, 호주 이모입니다! 음, 젊은 사람이 센스가 이리 없어서는 추적 60분이라네! 피가 주적주적 어? 회장님 왜 저래? 너무 당황스러워 큰일이다 아버님께 잘 보여야 하는데 에이씨.. 모르겠다 아버님! 제발 저좀 도와주십시오 뭐야? 갑자기 전이 왜그래? 아.. 없어졌습니다 뭐가 없어져? 아.. 버님 개그에.. 웃다가 보니.. 제 배꼽이 없어졌습니다 아.. 배꼽이 없어졌대 배꼽아 마음에 들어. 아이 친구는 진짜 재밌는 친구구만. 자한잔 받아. 배꼽, 배꼽, 배꼽. 재밌는다, 배꼽이 재밌꼽이 배꼽 보자. 아이 맛있네. 이봐 왜 그렇게 기분이 좋아? 아 어제 예비장인 어르신한테 결혼 허락 받다 했거든요 <laughs> <오>, 드디어 결혼인가? <laughs> 전네 좋아. 근데 뭐 보고 계신 거예요? 아 이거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마약유통 조직 보스 몽타주야 내 정보원을 통해서 입수했지. 어, 아 그래요? 어디 저도 좀 보스. 보습... 아, 아이 자네, 아저씨 뭐 하는 거야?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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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얼굴은 곧 결혼한 여자친구의 아버지가 마약 조직의 보스였다고? 아이 어쩌지? 아이 이걸 어쩌지? 아니 이걸 고민하는 게 말이 돼? 내가 나한테 어떻게 이럴 수 있어! 어? 이러고도 내 딸이랑 만날 수 있을 거라 생각하면 경기도 오산이야! 이래서 너한테 우리 아빠 속이 안 시켜준 건데 우린 애초에 잘못된 만남이었어 헤어지자 우리 차네 얼굴이 왜그 모양이야? 아.. 눈만 감으면 헤어진 여자친구가 생각나서 잠을 못 잡니다 선배님 여친 아빠가 토마토 밥 보스였다니 아! 오늘 그놈 신문하러 교도소에 잠깐 갈 건데 같이 갈래? 아혹시 모르잖아 딸이 면회 왔을지도 아, 선배님 뭐 하세요? 차 시동 걸 r a 습니다 바로 출발하시죠 이말년? s 복동 김영희! 진짜 왔어! 면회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면회객들은 다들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t 서 l 무 bit. 서 m 무 little bit. I'm a 영, i t t 영희영희 t 잠깐만, 아이, 너도 많이 울었구나. 아이, 눈이 뚱뚱 부었네아 이거나 빨리 나가야 돼. 영희야, 우리 처음으로 제주도 여행 갔을 때 기억나? 그때 우리 정말 좋았잖아. 감히 영희랑 제주도를? 어? 너 목소리가 아아아 아, 음, 음. 아, 감기야 감기. 그때 음, 너랑 음, 음. 바다가 보이는 침대에 누워서 와인 마실 때가 생각나. 뭐? 침대? 결혼도 안한 녀석들이 한 침대? 어, 영희야, 잠깐만. 어, 너 탈모였어? 어, 영희야. <laughs> 내가 잘하는 병원 있으니까 거기서 치료받자. 아, 아, 아니 게 아니라 그게 그게 아수 빨리 네? 이거다. 영를 이거 놓으라고 이 자식아. 이거다. 이거다. 브라질 마약 조직의 보스인 다실바. 그는 면회원 딸과 옷을 바꿔 입고 고무로 된 마스크와 가발로 위장해서 탈옥을 시도했습니다. 작은 체구와 날씬한 몸에 덕분에 딸이 입던 옷을 잘 소화해낼 수 있었지만 긴장한 탓에. 부자연스러운 행동을 하다가 결국 교도관에게 붙잡히고 말았습니다. 현재 실바의따은 공범 혐의로 수사를 받고 있고 실바는 훨씬 경비가 사엄한 교도소로 이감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허접한 마스크로 면회실을 빠져나온 것도 웃기고 잘 빠져나가 놓고선 긴장에 걸려버린 것도 참 어이없네. 황당한 이야기였네요. 지금까지 여자친구의 아빠가 수상이였습니다.